자, SFA 반도체 주주분들 반갑습니다. 오늘은 제가 SFA 반도체 관련해서 한 차례 이야기를 해드리겠습니다. 자, SFA 반도체 같은 경우는 최근에 쌍고점을 형성해주고 다시금 주가가 소폭 밀리고 있는 부분들이죠. 자, 오늘 영상 여러분들 끝까지 시청하신다면 현 구간도 밀리고 있다고 해서 절대 매도 진행하지 마시고 무조건 수익 보고 나올 수 있습니다. 자, 오늘 또 영상 중간중간 제가 여러분들을 위한 다양한 선물들 많이 준비를 했습니다. 자, 그럼 본격적으로 영상 들어가기 앞서서 구독과 좋아요 한 번쯤은 꼭 눌러주시길 바랍니다. 자, 일단 우리가 SFA 반도체를 빠르게 트레이딩 관점부터 살펴봐야겠죠. 자, 아래 저가권 박스를 유지했을 때 당시에 자세히 보시면 거래 대금들이 어떻게 되고 있습니까? 일정한 패턴 속에서 크게 터지지 않고 바닥권에서 기고 있는 모습들이죠. 자, 거래 대금들이 터지지가 않고 아래 저가권 박스권을 계속 유지를 한다는 것은 시장에서 SFA 반도체를 파는 매수 대금들도 크지가 않았고 반대로 파는 매도 대금들도 크지가 않았다는 소리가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어차피 이 당시 개인 투자자가 발견을 했어도 매수하려고 하는 가능성이 거의 적었다는 거죠. 그럼 이게 여러분들 반대로 생각을 하게 되면 세력들 입장에서요, 내가 개인들보다 먼저 빠르게 정보를 알 수가 있기 때문에 만약에 SFA 반도체가 다음에 호재가 있다는 것을 미리 알았다면 당연히 이 부분에서 매집이 들어올 수가 있겠죠. 자, 근데 매집을 할 수 있는 최상의 조건들이 SFA 반도체 쪽에는 형성이 됐던 겁니다. 그 이유는 어차피 단주로 매집을 넣어봤자 개인 투자자가 매수를 안 하기 때문에 누구보다도 편하게 매집을 할 수 있었던 부분들이죠. 그래서 자세히 보시면 여기 연두색 불기둥이 강하게 들어와 있죠. 이게 매집 구간을 확인해주는 지표인데 해당 지표가 들어왔다는 것 자체가 100% 세력들이 매집을 하고 있다는 것을 우리가 알 수가 있는 겁니다. 그리고 최근에 급등세가 나와주는 부분들도 자세히 보시면 대금들이 강하게 들어와주고 나서 아직도 크게 나가고 있는 모습들이 잡히지가 않아요. 그렇다는 것은 여기에 들어온 물량들, 최근에 시세가 분출이 되면서 들어온 물량들 자체가 나가지가 않았기 때문에 더더욱 시세를 위로 올리겠다라는 의지가 굉장히 강한 거예요. 그럼 여러분들이나 큰손들이나 어차피 매수를 하는 이유는 동일합니다. 수익을 보기 위해서죠. 그러면 여전히 물량 나가지가 않았다? 앞서 말씀드린 대로 시세를 위로 분출을 시키겠다라는 부분들을 우리가 결론을 알 수가 있는 겁니다.
자, 그러면 이런 종목들 결국 여러분들 중요한 건 뭐예요? 시세가 나오고 눌려가지고 우리가 걱정을 할 게 아니라 반대로 항상 시세 나오기 전에 이런 바닥에서 여러분들 포착을 무조건 할 줄 알아야 됩니다. 이게 여러분들에게 필요한 부분들이고요. 그래서 이와 관련해서 제가 아주 중요한 이야기를 한번 해드릴 테니까 집중해서 들어보시길 바랍니다. 자, 여러분들 1월 들어서도 지금 며칠간에 지수에 대한 변동성 굉장히 강하게 나와주고 있죠. 하락세도 또 강하게 나와주고 있습니다. 아, 내가 이제 막 잡으려고 하게 되면은 꼭 그 종목이 떨어지고 있고 매수만 하면 떨어지고 있고 옛날에도 많이 겪어보셨을 거고 지금도 여러분들 어떠한 확실한 도구가 없다면은 지금도 느끼고 있을 거라고 생각이 들어요. 자, 그래서 제가 여러분들한테 이 당일 급등 수익, 제가 지금 주력으로 쓰고 있는 검색기를 전부 다 무료로 제공을 해드릴까 합니다. 자, 옆에는 제 텔레그램방 채널이고요. 여기에 제가 5가지의 자료들을 올려놨습니다. 첫 번째, 당일 급등 검색기가 지금 제가 주력으로 쓰고 있는 검색기 올려놨고 밑에 4개는 교육 자료예요. 초보자도 알기 쉽게 제가 이해를 해놔서 아마 여러분들 보신다면 충분히 도움도 많이 되실 거라고 생각이 듭니다. 오늘 제 검색기에 걸린 종목들이 총 7종목입니다. 리노스를 시작으로 캡스톤 파트너스까지 총 7개가 걸렸는데 일단 폴라리스 오피스가 오늘 상한가, 이스트 소프트가 오늘 상한가, 그리고 나머지 종목들은 지금 20% 넘게 강세 흐름들이 유지가 되고 있는 부분들이죠. 자, 제 검색기는 여러분들 20% 넘는 구간에서 종목들이 포착이 되는 게 절대 아닙니다. 장 초반부터 5%권에서부터 종목들이 검색기에 걸리기 시작을 해요. 제가 주력으로 쓰고 있는 만큼 승률은 90% 이상 무조건 나옵니다. 더 쉽게 말씀해드리면 검색기에 10종목이 포착이 된다고 하게 되면 여러분들이 10종목 전부 다 동일 비중으로 매수를 했을 때 아무리 못해도 9종목은 전부 수익을 보고 나올 수 있다는 소리가 되는 겁니다. 자, 나는 뭐 어떻게 검색기 사용하는지 모른다 하시는 분들도 절대 걱정하실 필요가 없는 게 제가 그대로 수식값 넣은 거 여기다가 파일 올려놨으니까 그냥 여러분들은 다운만 받으셔서 HTS든 MTS든 어디든 호환 가능하니까 그 점 여러분들이 걱정하실 필요가 없고, 제가 마지막으로 여러분들에게 당부드리고 싶은 말은 제2 주력으로 쓰고 있는 검색기 저희 구독자분들에게만 무료로 드리는 겁니다. 근데 여러분들이 이 검색기를 가지고 아는 지인들한테 절대 여러분들 배포를 해서는 안 됩니다. 이 점만 여러분들 꼭 지켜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러면 여러분들 SFA반도체 최근에 급등세가 나왔던 부분들은 뭐 때문에 나왔습니까? On-device AI 관련해서 테마가 엮이면서 굉장히 또 강한 흐름들이 들어와주고 있죠. 자, SFA반도체 같은 경우는 원래대로면 여러분들 반도체 산업의 후공정을 담당을 하고 있는 기업이에요. 그래서 반도체 뭐 조립이라든지 세트 제품의 주력으로 생산을 하고 있는 기업이고, 주요 고객사로 우리가 알 수 있는 삼성전자, SK하이닉스, 마이크론 등이 존재를 하고 있습니다. 자, 그래서 최근에 SFA 반도체가 약 308억 원 규모의 설비 투자까지도 진행을 한다고 이야기를 했었죠. 그래서 현재까지는 126억 원 정도의 투자가 들어가면서 나머지 182억 원은 추가적으로 투입을 진행을 해서 필리핀 공장을 직접적으로 증설을 할 계획을 가지고 있습니다. 결국 반도체 업황 반등에 대한 기대감이 지금 커지고 있는 시기에서 거기에 맞물려서 on-device AI까지 SFA 반도체 쪽에 테마가 엮인 상황이다 보니까 여기에 플러스로 엮일 수 있는 부분들 CXL까지죠. 그러면 당연히 시장에서는 이 수혜주가 될 수밖에 없는 상황이에요. 그러면서 on-device AI가 올해부터 본격화가 된다고 하게 되면은 그에 따른 차세대 메모리 반도체와 고용량 고성능 낸드 수요도 함께 증가를 할 수밖에 없기 때문에 SFA 반도체 쪽에서는 최적의 조건이 형성이 된 거죠. 그래서 아래쪽에 세력 진입 여부를 보시면 빨간색은 SFA 반도체에 담겨져 있는 세력들의 매집 물량, 반대로 파란색은 일부 차익을 보는 구간들을 나타냅니다. 자, 그럼 여러분들 한눈으로만 놓고 보셔도 어떻습니까? 여전히 매집 물량이 나가지가 않고 계속해서 매집이 들어와주고 있는 모습들이 확인이 되시죠. 일부 최근에 차익이 나오긴 했지만 들어온 매집 물량에 비하면 아직도 엄청난 물량들이 들어와 있습니다. 결국 이 물량들이 다 나가기 전까지는 계속해서 시세를 위로 올리겠다는 소리가 되는 거고, 최근에 52주 신고가 라인이었던 7,980원이 오히려 신고가가 아니라 새로운 신고가를 최근에 또다시 만들어낼 가능성이 높다는 거예요. 그럼 최근 여러분들이 어느 고점에 지금 진입을 해서 물려있다고 하셔도 결과론적으로 놓고 보면요, 수익을 전부 다 실현하고 나올 수 있다는 결론이 형성이 되는 거죠. 자, 그러면 이런 종목도 결국 중요한 건 뭡니까? 세력 포착 신호가 뜨는 이런 화살표 자리. 여기서 여러분들은 무조건 포착을 할 줄 알아야 됩니다. 이게 왜 여러분들에게 필요하고 이 효과가 왜 얼마나 큰지 궁금해 하시는 분들을 위해서 제가 짧게나마 1분 정도 팩트로 한번 이야기해 드릴 테니까 집중해서 들어보시길 바랍니다. 자, 해당 종목은 여러분들 한미반도체라는 종목입니다. 자, 한미반도체는 2023년에 이 HBM으로 굉장히 또 핫했던 종목 중에 하나죠. 그래서 또 엄청난 상승까지도 많이 나왔었습니다. 자, 그래서 이 한미반도체를 여러분들 보여드리는 이유는 아마 많은 분들이 한미반도체를 정말로 운이 좋게 이런 저가에서 잡아가지고 쭉 가져가시는 분들은 거의 없을 거예요. 자, 보통 여러분들이 한미반도체도 그렇고 다른 일부 종목들도 그렇고 매번 여러분들이 아, 내가 접근하려 하면 항상 고점인 분들이 많으실 거예요. 아, 이제 더 올라가겠지 하고 이런 자리에서 내가 매수를 한다는 거죠. 그리고 매번 이렇게 하락을 맞는 경험들을 대부분 10명 중에서 9명은 무조건 하셨을 겁니다. 그러니까 안전하게 이렇게 시세가 나오기 전 이런 자리에서 매수할 수 있는 방법, 이런 자리에서 매수하는 투자자분들이 거의 없었다는 거죠. 그럼 이제는 여러분들 2023년하고는 확실히 달라져야 돼요. 그래야만이 2023년에 했던 실수들을 이제는 2024년 들어서 여러분들이 안 할 수가 있는 부분들이죠. 자, 그래서 제가 여러분들한테 드리고 싶은 말은 제가 주력으로 쓰고 있는 이 세력포착 신호, 이게 왜 그렇게까지 중요하고 여러분들에게 왜 필요할 수밖에 없는지를 알려드리려고 합니다. 자, 일단 이렇게만 딱 놓고 보면 여러분들 어디서 어떻게 매수를 진행을 해야 될지 모르겠죠. 아마 감이 잘 안 오실 겁니다. 자, 그래서 제가 이 세력포착 신호 여러분들 드리게 되면은 그대로 적용을 어떻게 하냐. 자, 이 차트가 나와 있는 상태에서 옆에 이 좌측 메뉴 보이기 감추기를 클릭을 합니다. 자, 그러면 이런 식으로 나오게 되거든요. 여기 뭐 기술적 지표도 볼 수가 있고요. 신호 검색 다양하게 있는데, 자, 여기서 사용자 검색을 클릭을 해서 쭉 밑으로 내리면 여기 세력포착 신호라고 다들 보이실 겁니다. 자, 이거를 클릭을 하게 되면은 화살표가 생기는 거 보이시죠? 한 번 더, 또 한 번 클릭을 하게 되면은 자, 화살표가 3개가 표시가 되어 있는 거 눈으로 보이실 거예요. 그럼 여러분들 자세히 보시면, 자, 조금 더 제가 화면을 당겨서 여러분들 보여드릴게요. 그럼 보시면 어떻습니까? 여기 화살표 신호 떴고 여기 화살표 신호 떴어요. 그러니까 화살표 신호 뜨는 구간들이 여러분들이 매수를 하라고 알려주는 겁니다. 그러면 이런 구간들이 여러분들이 전부 다 수익을 볼 수가 있었다는 거죠. 여기도 또 뜨잖아요. 여기도 마찬가지로 뜨고 신고가 가고요. 한미반도체만 그러는 게 아니라 뭐 다른 종목들, 뭐 에코프로 BM을 봐도 자, 이 당시 엄청난 상승 들어올 때였잖아요. 자, 이때 보시면 어떻습니까? 바닥에서부터 이미 13만원 할 때부터 포착이 되기 시작을 했었어요. 그럼 여기서 여러분들이 이 화살표 신호로 인해서 매수를 하고 가져갔다 하게 되면은 이거 다 여러분들이 실현을 엄청 크게 할 수가 있었다는 겁니다. 그리고 다른 종목도 보면은 뭐 포스코 퓨처엠, 자, 퓨처엠도 여러분들 보시면은 에코프로 BM이랑 비슷하죠. 시세가 나오기 전에 미리 이런 자리 화살표 신호가 뜨고 있잖아요. 이런 데서 그냥 여러분들이 매수를 하면 되는 겁니다. 자, 그러면 이게 여러분들 일봉상에서만 적용이 되는 게 아니라 주봉도 되고요, 월봉도 됩니다. 그리고 분봉도 가능해요.
자, 분봉도 마찬가지로 아까 넣는 거랑 똑같은 동일한 방법으로 자, 이렇게 화살표를 총 3번 냅니다. 자, 그러면 지금 화살표 신호가 밑에 잡히는 거 다들 눈으로 보이시죠? 자, 자세히 보시면 자, 이 당시에 엄청난 상승이 들어왔을 때 보세요. 자, 여기 화살표 신호가 뜨고 있죠? 또 여기 화살표 신호가 뜨고 있습니다. 이런 데서 여러분들 분봉상에서도 우리가 적용을 해서 수익을 볼 수가 있다는 결론이 나오는 겁니다. 자, 이렇게 과대낙폭이 나오는데도 불구하고 화살표 신호가 바닥에서 뜹니다. 이런 자리예요. 여기서 매수하면 이런 거 단기 수익도 여러분들이 실현을 할 수가 있다는 결론이 나오는 거죠. 자, 그래서 해당 세력 포착 신호 굉장히 여러분들 유용하게 사용을 할 수가 있고요. 2024년은 충분히 여러분들 도움을 많이 줄 수 있는 지표라는 점. 이거 하나만 있어도 여러분들이 2023년에 했던 실수를 100% 보완을 할 수가 있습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제가 저희 구독자분들에게만 해당 화살표 신호를 특별하게 무료로 그대로 제공을 해드릴 겁니다. 자, 그래서 아래 나와 있는 제 개인 연락처로 여러분들이 숫자 1만 적으셔서 저에게 문자 한 통 보내주시면 됩니다. 자, 그러면 제가 영상 마무리가 되는 대로 문자 들어온 거 전부 체크를 통해서요, 한 분도 빠짐없이 해당 화살표 신호를 여러분들에게 전부 다 보내드릴 테니까 꼭 여러분들 이거 도움이 굉장히 많이 되는 신호이기 때문에 이 기회에 들어서 여러분들이 꼭 받아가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럼 결국 여러분들 중요한 것은 이제 이런 자리에서 여러분들도 이제 필수적으로 매수를 진행할 줄 알아야 된다는 거예요. 그래야만 옆에 보시는 것처럼 12월 네 종목 깔끔하게 수익 챙겼고요. 그리고 1월 태영건설 한 종목까지도 확실하게 수익을 챙겼습니다. 자, 추가적으로 여러분들이 포착을 해서 수익을 더 가져가실 수도 있는 거예요. 별도로 제가 1월도 마찬가지로 매주마다 한 종목씩 저희 구독자분들 추천 도와드리고 있고 무료로 텔레그램방 운영하고 있습니다. 여러분들에게 필요한 건 딱 두 가지죠. 확실한 지표와 당일 급등 검색기, 이 두 가지만 있으면 나머지는 큰 의미가 없습니다. 자, 그럼 SFA 반도체를 비롯해서 여러 수많은 종목들 앞으로 2024년 1월 우리가 어떻게 투자 전략을 잡아 나가면 되는지에 대해서 아주 중요한 이야기 한번 해드릴 테니까 집중해서 들어보시길 바랍니다. 자, 여러분들 작년 같은 경우 굉장히 다사다난한 한 해를 보내셨을 거라고 생각이 들어요. 그만큼 매매하기도 굉장히 까다로운 시장이었고 특히 또 내가 맨날 매수만 하면은 손실을 보는 폭들도 다들 크셨을 겁니다. 이제는 여러분들 2024년은요, 분명한 거는 작년과는 확실히 다른 투자 전략을 여러분들 필수로 잡을 줄 알아야겠죠. 특히 제가 2024년 상반기에 급등을 할 수 있는 종목, 즉 매집주를 저희 구독자분들에게 공개를 해드리려고 합니다. 제가 작년부터 보통 한 1개월에서 2개월 정도 해당 매집주를 포착을 하고 나서요, 한 2개월 가까이를 분석을 했습니다. 뭐 세력들의 물량부터 시작으로 자사주 물량들, 동호회들의 물량들, 매집 기간부터 전부 다 분석을 통해서 드디어 올해 충분히 갈 수 있는 구간까지 왔기 때문에 제가 여러분들에게 제가 뽑은 이 매집주를 <clears throat> 제가 뽑은 이 매집주를 여러분들에게 공개를 해드리려고 합니다. 자, 첫 번째는 모멘텀 같은 경우는 일단 반도체와 AI 두 개의 모멘텀이 붙은 상황이고요. 그리고 매집 기간 같은 경우는 현재 대략적으로 4년 정도 매집을 한 것으로 판단이 듭니다. 그래서 지금 올해 상반기 중에서 폭등이 나올 것으로 지금 예상을 하고 있는 상황이고, 세 번째는 최근 자사주에 대한 대량 매입 흔적까지도 발견을 했습니다. 그리고 마지막 네 번째 같은 경우는 목표 수익률을 올해 상반기까지 아마 약 한 200% 정도의 상승을 기대를 하고 있어요. 뭐 이 이상 올라갈 수도 있겠지만 저희는 200% 정도 딱 먹고 나오는 걸로 하면 되겠습니다. 자, 그래서 반도체와 AI 두 개의 테마를 제가 확인을 했고 모멘텀까지 확인했습니다. 그리고 매집까지 확실하게 확인을 한 이 종목을 제가 여러분들에게 전격적으로 공개를 해드리려고 합니다. 자, 굉장히 반도체가 너무 많이 올랐다 이런 이슈들 간간히 많이 보실 겁니다. 뭐 그만큼 반도체가 이제 올해 상반기 지나면 피크아웃이다, 그런 우려감 때문에 더 이상 주가 큰 폭으로 올라가기 힘들다, 이런 이슈들도 많이 보셨을 거고, 특히 또 AI도 올라가기 힘들 것이다 라는 이야기도 많이 들었을 거예요. 이미 지금 굉장히 산업군 자체는 성장성이 명확하지만 이게 너무 시기적인 부분들이 오래 걸리는데 그게 만약 2024년에 갈까? 이런 의문점 이슈들도 굉장히 많을 거예요. 근데 여러분들 제가 한 가지 딱 말씀해드리고 싶은 부분들은 꼭 팩트 체크를 안 해본 투자자들이나 하는 멍청한 소리입니다. 이거 여러분들 절대 농락 당하면은 안 됩니다. 무조건 여러분들 상반기와 하반기는 수급 순환매가 돌 것은 현재 반도체와 AI입니다. 이 두 개의 양 모멘텀을 보유하고 있는 종목이야말로 오히려 반도체 하나로만 비보는 게 아니라 AI 하나로만 비보는 게 아니라 두 개의 쌍두마차를 타고 엄청난 급등세가 나와줄 가능성이 높다는 겁니다. 자, 그래서 최근 수급적인 부분도 제가 가지고 왔어요. 현재 외국인과 기관에 대한 폭풍, 쌍끌이 순매수세가 지속되고 있습니다. 보시는 것 같이 외국인이 거의 계속 사고 있고요. 기관도 최근 들어서 계속 사고 있습니다. 이렇게 지금 외국인 기관의 메이저 수급들이 계속 매집이 된다라는 것은 조만간 이게 출발을 할 신호라는 것을 잡아주는 겁니다. 자, 그뿐만이 아니라 이미 역대급의 어마어마한 대형 호재의 뉴스들도 슬슬 나오기 시작을 했어요. 자, 그리고 땡땡 외국인 기관이 매수하는 해당 기업은, 그리고 대주주, 자사주, 대량 매입 실적 어닝 서프라이즈를 기대를 하는지 이런 특징적인 뉴스들 제가 딱 세 가지만 가지고 나온 겁니다. 자, 계속해서 이런 대형 호재들 뉴스들이 나오기 시작했다는 것은 그만큼 급등이 나오는 것을 임방을 했다라는 소리나 마찬가지입니다. 자, 그래서 제가 간단하게 차트를 좀 가지고 왔는데, 자, 말도 안 나오는 세력들의 대량 매집 흔적들을 보여드리겠습니다. 최대주주 자사주 매집과 동호회 매집까지 지금 들어온 상황이고요. 앞서 말씀드린 대로 200%에서 크면 한 250%까지 지금은 예상을 하고 있는 상황이에요. 자, 그래서 자세히 보시는 것과 같이 제 차트에 많이 보이는 게 이거였죠. 연두색 불기둥 엄청나게 많이 보입니다. 거기에 화살표 신호들, 세력 진입 여부까지 굉장히 많이 보여주고 있고요. 여기서 150조 원의 거래대금들이 포착이 됐고요. 또 여기서 최대주주 자사주 매집가, 동호회 매집 물량들이 들어왔습니다. 그리고 본격 출발을 하기 전에 15조의 마지막 매집 흔적까지 발견을 했어요. 정작 나가는 대금들은 하나도 찾아볼 수가 없다는 겁니다. 꽤 긴 4년 기간 동안 계속해서 매집을 해왔다는 겁니다. 그러면 어마어마한 상승들을 만들어낼 수가 있겠죠. 자, 그래서 해당 매집주 같은 경우는 제가 저희 구독자분들에게만 전격적으로 어떤 종목인지 공개를 해드릴 거고요. 가격적인 전략, 뭐 매수가부터 매도가, 그리고 추가 매수가까지 전부 다 여러분들에게 확실하게 알려드릴 겁니다. 자, 그래서 아래 보시면 제 개인 연락처 다들 보이실 겁니다. 제 개인 연락처로 여러분들 연락을 주시면은 제가 이 매집주는 별도로 여러분들에게 문자로 전송 도와드릴 테니까 꼭 여러분들 날아가기 전에 미리 지금부터 매수 무조건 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러면 금일 영상은 여기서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